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이더블유입니다. 자, 지난번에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어서 어, 이제 한 이 단 정도, 타이젬 이 단 정도 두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오늘은 제가 어, 좀 이렇게 고수의 반열에 이제 들어있는 그 레벨인 타이젬 육 단 대국을 한번 진행을 하면서 어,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은 기력이 좀 올라가고 또 바둑 둘 때 어떤 정석과 또 포석을 준비해야 되고 생각하는 방향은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는지 어, 같이 한번 대국을 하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평범한 포석이 진행이 되었는데 음, 제가 백이고요. 제가 일단 요즘에 가장 유행하는 어, 정석을 뒀습니다. 자, 삼 단을 젖히시네요. 삼 단 젖히신다는 거는 공부량이 상당히 많으신 거죠. 여기서 뭐 흑이 둘 수 있는 정석은 당연히 많이 있는데 일단은 뭐 삼 단 젖히는 것도 정석 중에 하나고요. 이 백돌이 이제 좀 두기 어려운데 보통 이제 이 상황에서는 그냥 있는 것도 있고 지금 제가 둔 것처럼 호구를 쳐서 어, 사석 작전을 하면서 이거 보통 따내지는 않는데 이걸 따내셨네요. 어쨌든 이쪽 돌들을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좀 가볍게 세력처럼 처리하면서 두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제가 큰 자리로 갔고요. 음, 다음에 이제 협공을 보고 있는 거죠. 그리고 만약 흑이 이쪽을 받아준다면 어, 여기를 그냥 이었네요. 있는 거는 좀 다소 무거운데요, 모양이. 자, 그렇다면은 제가 방법이 여기를 이어서 아예 뚫는 거를 보면서 벌리는 방법이 있고요. 또 다른 거는 손 빼는 것도 가능해 보이네요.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, 일단은 이쪽 흑이 둔 거를 가치를 떨어뜨려서 한번 손을 빼볼까요? 뭐 여기는 정답이 없죠. 사실 제가 어떻게 두는지 그냥 제 마음에 따라 달린 거죠. 자, 일단 양협공을 갖고요. 젖히고 늘어오나요? 그러면은 요즘 가장 유행하는 붙이는 정석 막을 거고 이어갑니다. 이때가 이제 또 흑도 선택이네요. 그냥 있는 것도 많이 두고 붙이는 것도 많이 두는데 글쎄요, 지금 보세, 배석에서 어떤 게 좋을지 선택을 해봐야겠죠. 네, 상대가 붙여갔네요. 뭐 어쨌든 현명한 판단으로 보입니다. 자, 찌르고 나서 어, 정석을 쭉 선택을 하고 뭐 잇고 나서 젖히는 것까지는 외길인데 여기까지는 별로 어렵지가 않죠. 뭐 많이 두어지는 거니까요. 물론 뭐 정석을 모르실 수도 있죠. 모르시면은 그냥 모르시는 그 상태에서 어, 본인이 느끼시는 좋은 행마를 선택해서 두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호구 쳐야죠. 이거 호구 치고 그 다음이 문제 같아요. 손을 뺐네요. 근데 이거는 좀 잘못 뒀네요. 여기가 원래 흑이 호구 쳐서 제가 받으면 좀 멀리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거리가 좀 너무 가까워 보입니다. 이 먹는 자세가 보통 두 칸까지는 와야지 좀 효율이 높아지는데 이런, 이런 정도로 먹으면 제가 그 다음에 세 칸까지 갈 수 있으니까 음, 만족스러워 보이네요. 일단 다음에 안 두면 뚫는 걸 보면서 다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여기서 어디로 올까요? 기본적이라면 이쪽을 받는 게 일반적인데 협공으로 올 수도 있어요. 협공 오면은 받았네요. 받았다면은 일단 근거를 잡고요. 근거를 잡고 나중에 붙이는 것까지 들으니까 어, 여기는 좀 어느 정도는 안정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흑은 손 빼야죠. 지금 다 했어요. 이쪽은 할 게 없고 좌상기로 가지만 아직까지는 뭐 긴 바둑이죠. 뭐 큰 실수가 있었던 건 아니니까요. 조금 바둑이 효율이 떨어진다고 해서 뭐 그렇게까지 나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지금 저의 일감은 삼삼 딱 들어오죠. 여기 너무 큽니다. 지금 삼삼을 두거나 또 다른 데를 두면 당연히 걸쳐가는 방법? 어, 딱 제가 여기다 마우스를 갖다 대고 있었는데 들으셨나요? 이거 그대로 갖다 찍으시네요. 자, 일단은 어, 여기 정석 진행하기 전에 제가 좀 권리를 좀 행사를 하겠습니다. 단수 쳐서 연결시키고, 설마 안 받진 않겠죠. 붙이는 것도 득이 없나요? 붙여서 늘면은 중앙으로는 득인데 일단 해놓죠. 별로 손해가 없는 것 같아요. 붙여서 늘게 만들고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쪽 이제 정리 제가 할 수 있는 권리 행사는 다 끝이 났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해놓으면은 백이 좀 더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어요. 설마 손 빼나요? 손 빼면은 치고 살리는 게 꽤 큰데요. 이게 이 돌이 좀 근거가 없어요. 그죠? 받아야죠. 받고 이쪽 정석도 그냥 받는 게 있고 뭐 붙이고 받는 게 있는데, 저는 일단 한번 빨대처럼 쫙쫙 당겨서 받고 흑이 세 칸 벌리면 밑에를 한 칸 뛰는 쪽으로 여기에 흑이 못 오게끔 만드는 전략을 한번 짜보겠습니다. 왜냐면 이쪽 정석이 정리가 되면 둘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받는 것보다 좀 실리로 땡기고 싶네요, 지금은. 네. 그냥 물론 제 느낌입니다. 꼭 이렇게 안 두셔도 돼요. 와, 벌리지 않고 바로 두셨는데 굉장히 적극적인 방법이에요. 일단 이거 요즘에 많이 두어지는 수죠. 이거 두면 이제 뛰어서 두기는 하는데, 근데 제가 보기엔 타이밍이 좀 빨라 보이네요. 일단 흑이 세 칸을 벌린다고 해서 백이 상변에다가 집을 짓지는 않거든요. 상변에다가 집을 지을 시간이 없고 제가 좌하귀 쪽을 갔어야 되는 상황인데, 지금은 일단 이 수는 눌러 막는 걸 보고 있으니까 제가 밀어 올리고요. 일단 여기서 뭔가 응수가 이루어져야죠. 지금 흑이 어, 맥점을 사용하고는 있는데 너무 흐름이 급합니다. 맥점은 딱 상황에서 적절하게 사용해야 되는데, 만약에 너무 투머치하게 좀 너무 심하게 사용하게 되면은 무리수로 바뀌어 버리거든요. 뭐 먹어도 되고, 먹을까요? 먹는 게 이미 먹고 말씀드리는데 <laughs> 먹는 게 좋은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. 사실은 백이 뭐 이거 먹는 걸로 늘어놓는 게 또 행마가 좋을 수도 있어요. 이게 좀 완착일 수도 있습니다.
저를 좀 못 믿으시는 분들 좀 이렇게 아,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저도 저를 못 믿으니까요. 네, 한번 카타고에 분석을 해보면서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이 먹은 게 떡순지 아니면 좋은 순지. 어, 일단 이거 있어 보이네요. 어, 쉬운 거는 있어 보입니다. 어, 뭔가 이거 좀 먹은 게 실수인가요? 글쎄요. 일단은 뭐 칼을 뽑아야죠. 밀어서 일단 이거 제가 단수 치면은 돌려치겠다는 얘기예요. 돌려쳐서 밖에를 싸발리겠다. 그러면은 제가 이걸 밀고 한번 잡으러 가보죠. 흑이 무리를 했으니까. 무리를 했을 때 응징을 해야죠. 여기를 막아서 어, 막는 거는 선수예요. 이거는 인정. 이거는 선수를 주고 그 다음 흑이 호구로 나올 때 장문을 덮어 씌우는 거죠. 제가 말한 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. 그러면은 얘가 이제 갈 데가 없어요. 네. 안에 사활이 여기를 먹으면 제가 여기를 딱 젖혀가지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나오죠. 여기서도 한 집이 잘 안 나죠. 지금 찌르고 찌르고 막고 단수치고 있고, 물론 수읽기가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음, 지금 그대로 진행되죠. 또 찌르겠죠. 뭐 다른 수가 없으니까요. 와, 이거 젖히는 게 선수인 걸 깜빡했네. 아, 이거 까먹었다. 아, 못 잡네요. 이거, 아, 착각했어요. 착각했어. 아, 너무 아픈데. 자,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, 어, 제가 여기를 받아야 되잖아요. 받을 때 여기 좀 살았네요. 아, 뭐 착각도 하면서 두는 거죠, 뭐. 근데 그렇다고 제가 나쁘냐 그런 건 아닙니다. 지금 이 젖혀놓은 교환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를 따먹으면, 네, 제가 치중가도 여기를 막을 수가 있죠. 어, 수읽기 정확하신데요. 어, 진짜 이거 처음에 못 봤어요. 깜빡했습니다. 젖히는 게 선수라는 걸. 근데 다시 <laughs> 말씀드리지만 백이 나쁜 결과는 아닙니다. 네, 백이 여전히 좋은 결과고요. 여기 두 점도 먹고 다 싸바르고 여기도 뭐 침입하는 그런 수단이 전부 없어졌죠. 일단 먹을까요, 이거? 사실 안 먹어도 되는데 팻감으로 아껴놨다도 되는데 일단 이쪽에 색깔이 바뀐 거, 네, 그게 이제 제가 받아가는 부분이고, 어, 이쪽에 단수 쳐가지고 흑이 이을 때 나오는 거, 혹은 단수 칠 때 돌려쳐가지고 이쪽을, 어, 또 살리는 거, 그거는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백이 우세한 그런 모습입니다. 그럼 저는 이쪽에 흑이 안 뛴 거를 응징해서 젖혀가고요. 협공 갈 수도 있고요. 협공 가면 이제 흑이 뛰어가서 자기 돌끼리 연결시키는 거고요. 이쪽을 두면은 이제 흑돌을 갈라놓으면서 얘는 이제 좀 약한 돌로 놔두고, 그 다음에 이쪽이 완전 커지죠. 여기 돌이 하나가 생기니까 귀 쪽의 가치가 훨씬 높아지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지켜놓고, 어, 다시 이제 쪼개지는 바둑이죠.
아, 아직까지는 뭐 흑이 무너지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백이 충분히 우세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잘, 네. 이제 분명히 흑 대국자분께서 맥점을 어떻게 쓰는지는 알고 계시는데 맥점이 too much가 돼버리면 안 돼요. 지금은 맥점이 too much가 되어 있어요. 너무 그러니까 과하다는 거죠. 과한 맥점이 들어오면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. 지금 흑이 좀 그런 느낌이고요. 백이 뭔가 해나가면 약점이 여기저기 다 터지죠. 뭔가 김밥 터지듯이 자꾸 여기저기 터집니다. 그래서 저는 기다렸다가 그냥 어, 김밥을 터트리듯이 그냥 하나하나 터트리면은 흑이 무너지는 그런 바둑이에요. 바둑 자체가. 자, 여기 뭐 끊어가도 계속해서 흑이 약점이 어, 꼭 안 끊어가도 되긴 하는데 끊어가더라도 이 다음에 계속 스위칭을 해야 되거든요. 여기저기 제가 돌 같이 전환을 시키면서 둘 건데 단수 치면은 있고 <clears throat> 여기를 이제 공배로 만드는 거죠. 자연스럽게. 더 좋은 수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분명히. 네. 근데 이거는 이제 하나의 어, 제가 갈 수 있는 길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한 거고요. 뭐 단수는 일단 쳐야겠죠. 단수를 치고 이으면 일단 어, 여기를 아껴 놓네요. 이거 뭐 치나 안 치나 비슷해요. 어차피 저는 이 두 점에만 집중을 할 거거든요. 지금 뭐 축장문 되는 상황이 아니라 그냥 이쪽에서 행마 싸움에서 승리를 하면서 흑이 이돌을 살려갈 때 다 받아주는 자리예요. 받아주고 여기 밀면은 여기서가 이제 좀 고민이에요. 적극적으로 두면은 아예 여기를 두는 게 있고, 좀 소극적으로 두면은 밀고 그냥 네 뛰거나 뭐 젖힐 때 하나 젖혀놓고 그냥 이쪽 흑 집 지켜주면서 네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럴 때 그냥 가볍게 뭐 두는 방법이 있습니다. 좀 부족했는지도 몰라요. 네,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놓고 그냥 하나 톡 떼어놓을까요? 이 정도면 충분할까요? 아니면 이걸 이어보는 방법, 이으면 뛰어서 악수겠네요. 지금은 어깨를 짚는 방법도 있고요. 음, 왠지 여기를 두 칸 뛰면 흑이 오히려 어깨를 짚을 것 같네요. 뭔가 은은하게 이렇게 연결지어서 좀 이돌을 응원하고 다음번에 침입을 좀 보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아직까지 침입을 하면은 이 네 점이 고립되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흑이 지금 찢어지는 행마를 선택을 했죠. 이거는 다시 스위칭. 네. 다시 얘를 버리는 겁니다. 버리고 좌변을 받아가고 어, 중앙은 이제 제가 견제하는 방향으로 다시 바뀌는 거죠. 네, 돌의 가치가 늘 변하니까요.
일단 밀어야겠죠. 밀면 늘어서 여기 젖히는 건 견딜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문을 하나씩 열고 들어가야 돼요. 여기서 문이 아직 많이 열려있죠. 중앙이. 이쪽 왼쪽에서 이제 변신을 했을 때 제가 얻어가는 집과 상대가 잃는 집, 그 안팎을 이제 계산을 해보면 어, 스위칭을 해도 이 정도로 잡네요. 이거는 좀 너무 작게 잡은 것 같은데요. 뭐 이 정도 잡는 거는 그냥 저도 중앙에 아무데나 하나 던져서 폴짝 하고 뛰어서 어, 중앙을 아직은 견제를 하겠습니다. 하변 견제하는 게 아직 중앙보다 좀 더 가치가 좀 더 큰지 잘 모르겠어요. 네, 하변을 깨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중앙을 이 지금 맞트레이딩 한 방법이 음, 교환하는 작업이 백한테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어쨌든 지금 상대분이 그 맥점을 계속 구사하시는데 약간씩 그 심하게 두는 그런 맥점이 좀 구사가 되고 있긴 한데 무너지거나 그런 건 아직까지 없어요. 그래서 잘 버티고 계시는 겁니다, 지금. 자, 밀어서 이제 중앙을 주고 아니면 여기 들어가는 걸 보겠다는 거죠. 자, 이 수는 원래 있는 수죠. 여기 귀에다가 수를 내는 수인데 글쎄요, 지금은 백돌이 여기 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선수는 아닙니다. 흑이 붙이고 다 해도 제가 잡는 수가 있어요. 이쪽이. 이따가 나오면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하변도 매력적으로 보이고 중앙도 매력적으로 보이고 어디가 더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본능을 따라갈게요. 젖혀서 하변을 주죠. 뭐 중앙만 그냥 깨는 정도로. 네, 사실 하변도 엄청 좋은데요. 네. 아, 소극적이시네요. 갑자기. 아까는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맥점 연발을 하셨는데 지금 적극적으로 두셔야 되는 상황에서 소극적으로 나왔습니다. 어쩌면 형세가 안 나쁘다고 보, 보고 계신지도 몰라요. 네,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지만. 자, 이제는 이쪽에 집중을 하고요. 자, 여기 나오죠? 이 수가 여기에 돌의 여부에 따라서 이제 수가 성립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데, 어, 지금은 이제 백돌들이 응원군이 좀 거리가 가깝죠. 네, 이게 유명한 사활 중에 하나입니다. 날일자를 보통 가는데, 날일자 갈 때 뭐 지금 찌르고 붙여도 될 것 같고, 찔, 찌르고 배를 붙여도 될 것 같고, 어, 이쪽에 맛이 나쁜 경우가 있죠. 그러니까 날일자 둘 때 백이 여기를 그냥 막아서 둬도 잘 안 돼요. 사실. 그게 실전에 나올지 모르겠네요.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고 아니면 넘어갈게요. 네, 이게 아니어도 <laughs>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요. 그냥 실전에 나오는 거 위주로 자연스럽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미는 것도 뭐 비슷해요. 젖히면은 막아서 일단 여기서 뭐 늘거나 호구치거나 뭐 이쪽을 호구치거나 있거나 해야 되는데 사는 궁도는 안 나온다는 거죠. 네, 궁도가 사는 궁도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살리기가 좀 어렵고요.
맛은 있었는데 수가 되는 건 아니에요. 그게 이제 배석에 따라서 늘 바뀌니까, 네, 완전히 외우고 있기는 좀 어렵거든요. 그냥 공부했다가 다시 까먹고 다음 실전에 나오면 다시 공부하고 그런 식으로 반복해가지고 이해를 좀 넓혀서 어, 나중에는 뭐 기억 안 하려고 해도 기억이 날 때까지 반복시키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. 네. 자, 지금 집으로는 좀 차이가 벌어졌어요. 좀 혹시 어, 흑이 지금 열심히 따라잡고 있는데 사실 지금 집으로는 약간 차이가 벌어진 모습입니다. 정확히 몇 집 차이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치받아서 이제 네, 이런 식으로 하고 젖히고 여기 호구 치는 거 두 개가 다 좋아 보이네요. 어떤 게 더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좀 안전한 걸로 두죠. 안전하게 살리고 넘겨주고, 네, 넘어가는 거 크죠? 그럼 여기 끝난 거예요. 이쪽은 다 깼어요. 다 줄였고 여기도 하나 이어보죠. 지금은 잇고 어, 흑이 막아야겠네요. 지금은 막게 하고 손 뺄 수는 없습니다. 손 빼면 바로 무너집니다. 지금 이쪽 모양이 막아서 음, 막았죠? 그래 놓고 나서 큰 자리 여기 날짜 가는 것도 크고 중앙에 하나 던지는 것도 크고 중앙은 그냥 공배로 만드는 걸로 만족하죠. 그럼 여기를 둬서 흑이 막으면은 젖혀 이어서 이쪽에 살을 좀 넓히는, 네, 살을 갖다 붙이는 작업을 좀 하고요. 화점에다 두면 이어가지고 양쪽에다 살을 붙이는 작업을 하고요. 그런 식으로 상대가 어떻게 두는지에 따라서 변화를 좀 다르게 하면 되고요. 중앙은 그냥 이제 서로 나눠 먹는 자리, 그냥 그 정도로 가져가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어, 원래 형세 판단을 해보면 안 되는데 제가 한 번만 좀 찍어 볼게요. 원래는 이거 찍으면 안 되는 안 좋은 습관인데 지금 그냥 요 정도까지 제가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집 차이가 어 그냥 형세 분석기를 눌렀을 때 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한 사십 집 뭐 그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뭐 정확한 건지 모르겠지만, 네. 평소에 대국 하신다면 분석기를 사용하기보다는 본인이 직접 어, 형세 판단 해보시는 게 기력 향상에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. 이 바둑은 뭐 요 정도로 두면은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배울 점이 좀 여러 개 있었는데 어, 뭐 만약에 타이젬 육 단 그리고 오 단, 뭐 칠 단 이 언저리를 두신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어, 확신합니다. 혹시 주위 분들께도 좀 추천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